육가공 가공업체 소풍은 한우를 구입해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소흘로에 있는 저장고에서 숙성해 시중으로 유통하고 있습니다. 숙성 기간은 이십 일 동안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소비자들의 맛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듭니다. 드라이 에이징은 포장하지 않은 고기를 온도와 습도가 최적인 상태에 노출해서 숙성시키고 있습니다. 최적의 숙성 환경을 만드는 데에는 까다롭고 엄격한 과정이 필요하고 숙성 시간도 최소 이 주일 이상 걸립니다. 숙성 과정에서 농축된 육즙이 깊은 감칠맛을 내기 때문에 정통 스테이크의 맛을 오롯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육가공업체 소풍은 이천이십 년 특허청으로부터 육류의 숙성 방법 특허가 등록되어 소비자들에게 부드럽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소고기를 유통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어, 저희 dry aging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살치살을 많이 선호하십니다. 부모님하고 드시기에도 부드러워서 좋고요. 어, 가격이 조금 나가기는 하지만 또 고급스럽고 그래서 어, 살치살이 많이 나가고, 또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유부등심도 저희가 삼 등급을 어, dry aging을 하고 있어요. 어, 건강식을 위해서 어, 지방이 많으면 요즘 젊은 사람들은 또 그렇고 나이 드신 분들도 좀 저지방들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 삼 등급을 dry aging을 통해서 이 등급과 일 등급처럼 드실 수, 부드럽게 드실 수 있고, 또 무엇보다도 일반육하고 저희 dry aging하고의 차이점은 고기를 구우면 일반육들은 이 저기 육즙 같은 게 위로 올라오는데 저희 고기는 육즙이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기름도 그렇게 많이 튀지 않고, 가장 그 일반육하고 틀린 점은 일반육 고기들은 구워서 한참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고 먹다 보면 고기가 식어버리면 딱딱해지는데 저희 고기는 식어도 처음과 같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이곳에서 이십 일 건조 숙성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단백질의 맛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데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.
이 쇠고기는 일반 고기에 비해서 어떤 차이가 있죠?
예, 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육우 삼 등급 등심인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삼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마블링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한 이 등급 이상의 고기로 보실 수가 있는 상품이 됩니다. 드라이 aging을 하면서 이 안에 있는 단백질이라든가 지방이 올라옴으로 해서 더 부드럽게 그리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육가공업체 소풍은 십육 년 전통을 이어 특허받은 건조 숙성으로 언제나 완벽한 필요한 만큼의 건조한 고기를 소비자들에게 공급할 계획을 약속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사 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.